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리는 채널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교통사고가 났을 때요, 사고 기여도, 기왕증 이런 단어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사고 기여도하고 기왕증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그 중에서도요, 제가 아마 이전 영상에서 많이 설명했을 겁니다. 사고 기여도가 어떻게 되고 왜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에 대해서는 사고 기여도가 산정이 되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보상을 받아야 되는지, 보험사는 왜 그걸 가지고 꼬투리를 잡는지, 그리고 소송 가면은 감정 결과 어떻게 되는지, 만약에 기여도가 없다 나온다 라고 하면은 어떻게 판결이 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럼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요, 사고 기여도가 문제되는 우리 부상이 있습니다. 각 부위별로 사고 기여도에 대해서 보험사에서는 아, 이거는 사고 때문이 아니다, 사고 때문이 아니라 원래 가지고 있던 질병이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보상 못하겠다 라고 하는 각종 부상명들, 즉 진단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부위별로 그 진단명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우리가 경추부터 요추까지 척추에는 여러 진단명들이 있습니다. 자, 뭐냐, 대표적인 게 추간판 탈출증이죠. 추간판 탈출증이 사고 기여도하고 문제가 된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추간판 탈출증과 똑같은 용어가 추간판 팽융, 추간판 장애 다 비슷한 용어들입니다. 그리고 뭐 bulging 디스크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bulging 디스크가 뭐냐면요, 추간판 탈출증보다 덜 심한 거예요. 추간판 탈출증은 척추 사이의 디스크가 신경을 누른 게 추간판 탈출증이고요. 신경을 아직 안 눌렀지만 엠알아이 상에서 추간판이 조금 부어 있다라는 게 이제 이 bulging 디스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항상 사고하고 사고 기여도가 문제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척추에 척추 전방 전이증, 그러니까 척추가 약간 삐뚤어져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것도 항상 사고 기여도가 문제가 됩니다. 척추에서는 보통, 그리고 뭐 후종인대 골화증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척추 뒤에 있는 자 근처에 있는 잡아주는 인대에 대해서 이제 뭐 염증이 났다라는 건데, 이것도 결국은 사고 때문이 아니라 질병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보험사하고 분쟁이 많은 거죠. 자, 그럼 척추에는 그렇고요. 제가 어깨 부분에도 있습니다. 어깨에는 뭐냐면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있어요. 회전근개 파열이라든지 아니면 관절 와순 파열. 파열이지만 이게 보통 뭐냐면요, 우리가 오십견이라고 들어보셨죠. 나이가 들면 어깨를 자주 쓰다 보면은 어깨 인대가 조금씩 파열돼서 약간 파열된 상태로 통증이 있다든지 라고 하면은 오십견이라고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이 회전근개 파열도요, 나이가 드신 분이 회전근개 파열이다 라고 하면은 이런 사고 기여도하고 문제가 되는 진단명들이죠. 그리고 이제 무릎 쪽으로 내려오면요, 무릎 쪽에도 마찬가지로 연골 파열이 있어요. 반월상 연골 파열인데, 자, 물론 이 무릎에서요, 사고로 인해서 골절 등이 있다, 근데 연골이 파열 같이 됐다 라고 하면 당연히 사고 기여도가 발생 안 하겠죠. 근데 뭐냐면 다른 진단명은 없이 무릎에만 뭐 연골에만 이렇게 연골 파열이 있다라고 하면은 보험사에서는 항상 문제 삼습니다. 이거는 이번 사고 때문이 아니라 예전부터 연골이 안 좋았던 거다. 연골에 손상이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고하고는 보상 못한다 라고 이렇게 보험사에서 주장을 하고, 이것도 진단명 또한 사고 기여도하고 연관이 있는 진단명들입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십자인대 파열도요. 제가 항상 말했었죠. 십자인대 파열은 영구장애다. 근데 결국 이 십자인대 파열도요, 초반에 이거에 대해서 객관적인 증거를 마련해 놓지 않으면 나중에 사고 기여도하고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골절 등은요, 예를 들어서 뼈가 부러진 거예요. 부러진 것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부러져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사고 기여도하고 절대 문제가 안 되는데, 십자인대 파열은 인대가 파열되고 나서요, 처음에 초반에만 통증이 있지 나중에 파열되고 나더라도 그렇게 큰 통증이 없어요. 한 번씩 무릎이 부을 뿐이지. 그래서 예전에 십자인대가 파열된 경우 모르고 이렇게 살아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우연하게 이제 교통사고가 난 거예요. 근데 무릎이 아픈 거죠. 그래서 엠알아이를 촬영했는데 십자인대 파열이 돼 있는 겁니다. 자, 사실 엠알아이 촬영만으로는 백 퍼센트 십자인대 파열이 이번에 파열됐다, 아니면 예전부터 파열돼 있었다 라는 걸 명백하게 알지 못해요. 결국 어떻게 알게 되냐면요, 관절 내시경, 우리가 십자인대 수술을 할 때 관절 내시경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은 내시경으로 봤을 때 인대의 손상 유무, 예를 들어서 인대가 지금 급격하게 파열됐다라고 하면 다 끊어져 있습니다. 절단면이 명확하게 보이거든요. 근데 예전부터 파열돼 있었다, 시간이 오래 지났다 라고 하면은 인대가 점점 녹아요. 녹아서 결국 내시경을 들어가서 봤을 때 인대 자체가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습니다. 그런 경우 보통 의사들은 아, 이거는 이번 사고 때문에 파열된 게 아니라 예전부터 파열돼 있었다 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되는 거고요. 자, 이런 경우를 조심해야 됩니다. 뭐냐, 사고가 났어요. 근데 인대가 어느 정도 파열돼 있었습니다. 근데 재활적으로 한번 치료를 해보자 라고 해서 계속 재활 치료하다가 뭐 육 개월이든 일 년이든 시간이 지난 겁니다. 근데 그때 돼서 도저히 안 되겠다 라고 해서 수술했는데 당연히 일 년이 지났기 때문에 내시경 들어가면은 인대가 녹아 있겠죠. 그러면은 결국은 사고하고 관계없다 라고 하는 소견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사고 초기에 의사한테 미리 사고에 대한 소견, 사고 기여도에 대한 소견을 받아놓는 게 엄청 중요합니다. 자, 지금 제가 말했던 진단명들 있죠. 추간판 탈출, 척추의 추간판 탈출이라든지 아니면 어깨 회전근개 파열, 아니면 무릎의 연골 파열, 그리고 십자인대 파열, 이런 진단명들은 언제든 부상당해도 보험사하고 사고 기여도 때문에 분쟁이 발생할 수 있고 결국 소송 가서도 인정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뭘 하셔야 되냐? 제가 말한 진단명들, 이 진단명들은요, 부상당한 직후에 촬영을 했고 이 진단이 나왔다 라고 하면은 무조건 의사한테 사고 기여도에 대한 소견을 먼저 확보를 해 놓으세요. 그리고 그 소견을 먼저 확보를 해놔야지만 우리는 이번 사고하고의 관계가 있다 라고 한 거에 대한 입증을 한 게 되는 거고요. 보험사가 반대로 반증을 할 거면 사고하고의 인과관계가 없다라는 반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반증하는 건 더 어렵습니다, 보험사는. 그렇기 때문에 사고 초기에 이 소견을 확보해야 되고, 실제로 이걸 사고 초기에 확보 못해서 결국 부상을 당했는데 보상을 제대로 많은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한 부상 부위의 진단명들은 골절이 아닌 이상은 무조건 사고 기여도에 대한 소견 미리 받아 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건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보상과 직결되는 이런 팁들이기 때문에 꼭 평소에 알아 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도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